안녕하세요, 리볼입니다. 오늘 얘기해볼 작품 속 캐릭터는 애니 최애의 아이의 쌍둥이 조력자 이치고 프로덕션 조력자 3인에 대해 얘기해보겠습니다. 본 내용은 원작 내용도 포함 스포가 있을 것이며 영상을 보신 분 중 구독을 안 누르신 분들은 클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사이토 이치고, 이치고 프로덕션을 설립한 엔터테인먼트 대표로 아이의 거짓말 능력을 알아보고 인정하여 아이를 전폭적으로 지지해준 인물입니다. 아이의 실력을 100% 발휘할 수 있도록 옆에서 케어하였으며 심성 또한 실력만큼 좋아 정체 모를 남자의 아이를 임신하고 육아와 연예계 활동 둘 다 한다는 아이의 육아, 연예계 모든 것을 뒤에서 도와줍니다. 처음엔 말리며 힘들어하였지만 이렇게 아이를 자신의 친딸처럼 여긴 사이토 이치코는 아이가 살해당한 뒤 아이를 죽인 진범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사이토 미야코에게 넘기고 잠적합니다. 하지만 별다른 성과는 없었고 낚시를 하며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고 있다. 루비의 도움 요청으로 인해 간접적으로 연예계에 다시 발을 담그게 됩니다. 그래도 여전히 낚시를 하며 하루를 보내다 아쿠아가 아이의 관계를 세상에 폭로, 다시 만난 아쿠아에게 분노하며 세상에 폭로한 이유를 묻자 아쿠아는 복수를 위한 일이라고 말하고 동시에 아이의 살인범의 정체, 그 살인범이 친부이자 연예계에 있다는 사실을 사이토 이치코가 알게 됩니다. 그 사실을 안 사이토 이치코는 멈춰있던 복수심이 다시 타올랐고 그 복수에 동참, 자신의 손으로 반드시 죽이겠다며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이토 미야코, 사이토 이치코의 아내이자 현 이치고 프로덕션의 대표입니다. 상당히 현실적이고 수완이 좋아 아이의 죽음으로 몰락하던 이치고 프로덕션을 아이돌 사업을 접고 인터넷 방송 사업을 시작, 억대 유튜브 수익을 벌어들이는 유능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쿠아와 루비에 대한 애정이 진심으로 커 루비를 위해 아이돌 사업을 다시 시작하는 등 사랑이 가득한 어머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좋았던 모습을 보여준 캐릭터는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미소년과 일하고 싶어 이치고와 결혼한 속물적인 모습과 아이 대신 쌍둥이의 독박 육아로 폭발, 기자에게 아이의 출산을 폭로하려는 등 다소 빌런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갓난아기 때 아쿠아와 루비가 자신들은 신의 화신이라고 하며 기지를 발휘, 기지에 속아 넘어가 두 사람의 수하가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아이의 죽음과 쌍둥이와 생활로 진심으로 쌍둥이를 자신의 아이로 여기게 되어 입양하며 진짜 엄마가 되어 개과천선, 지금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두 사람의 조력자로서 엄마로서 생활할 것 같습니다.
요시즈미 슌, 과거 제작회사 AD 였습니다. 현재는 루비의 매니저로 활동, 굉장히 성실하며 자신의 일을 진심으로 생각, 실력도 괜찮은지 제작회사에서 무리하게 일을 줘도 단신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낮은 위치에서 실력이 너무 좋았는지 제작회사에서 혹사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빌런이라고 할 수 있는 제작회사 상사 우루시바라에게 폭언, 욕설을 당하고 제대로 된 오더를 내리지 않아 요시즈미 슌을 몇 배 더 고생하게 만듭니다. 결국 우루시바라의 성희롱적 언행과 무능력한 사후처리에 휘말려 해고당할 위기에 놓였지만 루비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 진행하던 프로그램의 문제를 겨우 해결하여 안전하게 루비의 매니저로 전직할 수 있었습니다. 루비의 계획에 이용당한 피해자였지만 그 사실을 모르는 요시즈미 슌은 매니저이자 조력자로서 루비를 물심양면으로 도울 것입니다. 여기까지 이치고 프로덕션의 조력자 3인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